올해 여름은 매우 뜨거웠고 한 해가 끝나가는 지금 우리는 아직도 뜨겁습니다. 인볼트는 새로운 이브이 시대를 맞이하여 혁신적인 이브이 성장 모멘텀을 발굴해 더 강력한 성장을 준비합니다.
그 기존에는 내연기관차를 좀 오래 탔었는데 전기차로 바꿔보니까 그 요금도 많이 싸고 충전소도 많아서 간편한 점도 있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전기차의 장점은 무엇보다 저렴한 충전료와 업무를 보면서 에어컨, 히터 등을 켤 때 실내가 조용한 점이 가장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인볼트는 민간시설 및 공공시설의 인프라 사업 수주, 안전하고 높은 품질의 인프라 건설 공사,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하는 인프라 유지 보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브이 인프라를 통한 녹색 성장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는 친환경 인프라 대표 기업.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고 꿈을 향한 도전이 멈추지 않는 이곳은 인볼트입니다. 건강한 인프라를 만듭니다. The New Vision 인볼트.